안녕하십니까. 제십오 강입니다. 한자 일 급은 삼천오백 자, 특급은 오천구백칠십팔 자입니다. 저는 한국어문회 한자능력검정시험 일 급 이상을 준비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며 역사, 영어, 다양한 상식과 함께 빠르게 진행합니다. 몸구자, 구간, 인체 몸통 부분, 구명, 신명, 구체는 신체, 노구는 늙은 몸, 미구는 미천한 몸 또는 자기 몸의 겸손, 수구는 여인 몸, 시구는 송장, 주검, 시체, 사체, 사해, 외구는 작은 몸짓, 장구는 장신, 반대는 단구, 단신이고 전구는 전신, 천구는 자기 몸에 낮춘 말, 체구는 몸뚱이, 해구는 몸이나 신체입니다. 비둘기구, 모일구, 구마라집은 중국 북조 불교 공연에 이바지한 사람, 구마라집 전의 불경을 고역경, 구마라집이 번역한 것이 구역경이고 당나라에 번역한 것이 신역경입니다. 구사, 비둘기집, 구수회의나 응, 구수응위는 미상이 머리를 맞대고 하는 회의, 구장은 임금이 중심에 내리는 지팡이, 구합은 함께 모임, 반구, 골구, 명구는 삼비둘기고, 에, 백합이나 발구, 축구는 집비둘기, 시구는 뻐꾸기인데 다른 말로 획고, 포고, 곽공인데 곽공은 다른 말로 꼭두의 뜻도 있어요. 저구는 물수리, 진경이, 어응, 전수구는 통신용 비둘기, 구고 작소는 아내가 남편 집을 자기 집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남의 집에 세를 사는 경우, 학수구봉은 예, 이 비둘기가 붕새를 비웃는다고 이 소인이 대인을 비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장인구, 시아버지 구, 구고, 시어머니와 시아버지, 고장, 고종, 옹고, 구생은 외삼촌과 생질 또는 장인과 사이, 구숙은 외삼촌이에요. 애숙, 애숙부, 내구, 표숙, 국구는 에, 왕비의 아버지, 즉 임금의 장인. 내구, 현구고는 신부가 폐비를 가지고 처음 신부 뵙는 일인데 이때 에, 견이 아니고 현구고예요. 에, 짝구자, 원수구자, 구군 서로 원수처럼 지내는 사이, 구수지간 원수로 진 사이, 구시는 원수로 여기는 거, 구인 원수 진 사람, 구적은 원수 구헌, 복구는 원수를 갚음, 세구는 대대로 내려오는 원수, 호구는 좋은 짝 호적수, 영어로 매치, 동업상구는 같은 업종은 서로 배척한다는 의미입니다.
절구구, 구마 절구와 맷돌, 구치는 어금니, 영어로 molar. 다구는 차를 빻는 절구, 답구 디딜방아, 도구 절구, 비구 관골구, 석구 돌절구, 탈구 뼈마디가 접질려서 어긋나는 경우 삐는 것. 제구지교는 기천을 사리지 않, 사리지, 가리지 않는 사교. 정구지역은 살림살이에 관한 일. 에, 언튼먼틀할 구는 험할 구와 같은 뜻이에요. 언틀먼틀할 구, 가파를 구. 구금은 산이 험준한 모양 또는 산꼭대기. 구로는 험한 길. 기구하다죠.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산길이 험하다. 세상살이가 순탄하지 못하다 뜻이고 있죠. 금구는 험준한 모양입니다. 갈매기 구자, 구로는 갈매기 해오라기, 강구는 강에 있는 갈매기, 백구는 문자 그대로 갈매기, 부구는 물 위에 뜬 갈매기, 밑에 이 부구는 물어리와 갈매기, 저구는 물가에 있는 갈매기, 해구는 바다 갈매기. 토할 구자, 칠구자, 유럽 구자예요. 구도는 죄인의 목을 베는 칼, 구라파 한자고 영어로 유럽, 구미 유럽과 아메리카, 즉 유럽과 미국, 구설은 구토 구역, 토역질이에요. 예, 구양수는 당나라의 서예가고 구양수는 송나라 학자예요. 성씨 구자, 구주 유럽, 동구 동유럽입니다. 살 구자, 걸 구자, 구구는 구하여 삼, 구독은 신문이나 잡지를 사서 읽는 것, 구매, 물건 사들이는 것, 다른 말로 구입, 반대는 판매. 구포조 현상을 걸고 찾는 경우 구문, 구구. 속량은 범인을 고발하여 잡은 공을 가지고 노비 신분을 해방시켜주는 것. 급부는 서둘러 사는 것. 박구는 널리 구하여 사들임입니다. 언덕구, 땅이름 구, 구갑은 주나라 시대의 조세법, 구릉제방, 언덕과 둑. 구보는 조선시대 때 그 중앙수시를 알리는 경우, 요즘의 신문 같은 게 바로 이제 조보 또는 남보 조지고, 구서는 딸이 죽은 사이, 대구는 지명 이름이고, 구주는 명나라 때 학자, 구척이는 금말원초의 전진교 도사. 이 구척이는 중국 드라마 사조 영웅전 또는 신조 협력에 나와요. 잘 보시면 아시죠. 전진 칠자는 중국 도교에서 왕왕명 일곱 명의 제자인데 드라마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제가 써드린 거예요. 단양자, 장진자, 장생자, 장춘자, 옥양자, 광령자, 청전산인이고, 이 중에서 이제 전지 그 마, 담, 유, 구, 그래서 마옥, 예, 담처단, 류처연, 구재기 네 명이 유명하고, 예, 중국 드라마 자주 나오기 때문에 한 번씩 이름을 봐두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단양자, 마혹, 장진자, 담처단, 장생자, 류처연, 장춘자, 구처기, 옥양자, 왕처일, 광령자, 항린, 청전사인 손부춘, 손불인데, 여기서 저 단양자 마혹과 이 손불이는 부부간이에요. 예, 옥돌구자, 아홉 구자, 예, 아홉 구자 가진 자예요. 구선 옥의 이름, 경구는 아름다운 옥. 예, 그 다음 가진 자가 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인데, 우리가 이제 그 쉬운 자는 쓰기 쉽지 않은 가진 자가 어렵기 때문에 한번 잘 봐두시기 바라요. 개구자, 구미초, 낭미초, 낭류는 강아지풀, 구육, 개고기, 구장, 개장국, 구증, 개찜, 구피, 개가죽, 방구는 삽살개 방자로 삽살개, 방구, 방견, 농견, 노견인데 이때 농자, 삽살개 농, 또 삽살개 노자예요. 어구는 물총새, 다른 말로 비치, 취조입니다. 엽구, 엽견, 사냥개, 천구, 광견, 제구, 개구는 미친개, 주구는 사냥할 때 쓰는 개고 또는 남의 앞잡이로 하는 사람, 해구는 바닷물개, 다른 말로 올룰, 구미속주는 빚을 함부로 주거나 훌륭한 것이 보잘것없는 것을 잇대는 걸 말해요. 창가지구는 초라한 모습, 이전지구는 볼썽사나운 싸움, 화호유구죠. 범을 그리려다가 강이 된다. 그래서 다른 말로 화불성, 뭔가 잘못돼 가지고 어긋나는 것을 말해요. 거북귀, 나라 이름 구, 틀, 균, 터지, 균자. 예, 구포, 구도, 구미는 다 지명 이름이고, 구몽, 구산과 몽산 또 지명 이름이에요. 예, 구자는 오늘 고차, 당나라에 있었던 나라 이름이고, 구지가 같은 말 영신구가는 예, 수로왕을 찬양하는 노래, 귀감이죠. 본보기, 다른 말로 귀경, 귀가 거북 등딱지, 귀각, 귀두죠. 귀부, 귀령이죠. 장수, 다른 말로 귀학, 기부죠. 거북 모양 만든 비석의 받침돌, 기점은 거북점을 의미합니다. 기토지설은 삼국사에 전하는 고대설화, 오늘날의 별주부전, 토끼전의 근원설화, 기판, 거북배의 껍데기, 기흉, 기배는 곱사등이, 균수는 트유의 튼손, 수조, 군촉이죠. 예, 균열과 동상, 예, 손이 트고 발이 어렵다는 뜻이죠. 균열이죠. 갈라진 틈 또는 사람 사이에 틈이 생기는 경우. 석이죠. 서복, 점도로 치는 점과 겁으로 치는 점. 서장 기담, 예, 서죽보다 잡기가 지금 더 낫다 뜻이에요. 석귀는 남생이, 시기는 희초와 거북, 점치는 것이에요. 기모 토각이죠. 거북 털과 토끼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저유, 순양의 젖, 마생각, 말의 뿔, 있을 수 없는 것이죠. 맹귀 우목이나 맹귀 부목은 봉사 문고리 잡는 경우 우연히 좋은 일을 만나는 것을 의미해요. 두려워할 구, 두려움 구, 구연, 두려워한 모양, 구화, 두려움인데 파자 두려워할 파자예요. 구파, 서포, 파구, 포구, 공구, 힘이 두려움, 금구죠. 삼가고 두려함, 다른 말로 애구, 다구, 두려움이 많음, 송구하다, 두려워서 마음이 거북스럽다. 애구죠. 삼가고 두려함, 다른 말로 금구, 우구죠. 걱정하고 두려함, 이구, 염려하고 두려함, 의구, 의심하고 두려함, 파구, 두려함, 다른 말로 포구. 아니, 사단 실정이 나오죠. 사단은 인, 의, 애, 지고, 이제 실정이 있는데, 희노, 애락, 애오욕. 세 번째 보시면 희노, 우구, 애중인데, 이제 불교에서는 구가 포함됩니다. 이제 실정에 있는 게 유교에는 포함 안 되는데, 이제 불교에서는 구가 그 칠정이 포함돼요. 참고로 알아두세요. 예, 몰구자, 대일구자, 예, 구나 역기를 쫓는 의시, 추나 나래 나의. 구동은 동력을 가하여 움직이게 하는 경우, 구박, 들볶는 거, 구보, 뛰어가는 경우, 구사조, 에, 사람을 몰거나 마음대로 사용하는 경우, 구종은 벼사치를 모시고 다니던, 예, 그 이도령, 이도령이 나오는 그 방자 같은 경우 구종이에요. 그 다음에 구충이죠. 제충과 같은 뜻이고, 구치는 말을 빨리 몸 또는 분주히 돌아다님. 구풍제란 것은 장의 연동을 촉진하고 소화관 내 창가 배출하는 약재. 선구는 앞장서거나 앞장선 사람 또는 선구자. 장구죠. 먼 길을 빨리 사람. 전구죠. 선도하는 사람입니다. 구체할 구자, 질 구자, 구가난하다, 매우 가난하다. 구면이죠. 간신히 벗어남, 구명, 도생, 예, 근근히 살아간 것, 아니면 겨우 목숨만 이어나가는 경우, 구생, 구차하게 사는 경우, 구전성명은 구차의 목숨을 보존함, 구함, 한때 평안을 꾀함, 구한투생, 한때 평안을 꾀하여 헛되이 살아가는 경우, 구연세월, 구차하게 세월을 보냄, 구차하죠. 매우 살림 가난하거나 말이나 행동이 부자지 못하는 경우, 구합은 구차스럽게 남의 비위를 맞추는 경우, 간구하다는 가난하고 구차하다입니다.
다구자, 갖출 구자, 동반할 구자, 구경이나 구조는 부모가 둘 다 살아계시는 경우. 구락부란 것은 영어의 클럽의 번역이에요. 우리 요즘에 하면 동호회. 구모는 부모가 다 돌아가시는 경우, 구발은 동시 발생하는 경우, 구제죠. 두 가지 이상이 함께 존재한다. 다른 말로 공제. 구전, 모두 갖춰서 완전하다. 앞서 나와서 구존, 구경 같은 뜻이죠. 부모님 둘 다 살아계시다. 불구대천이죠. 불공대천, 그 다음에 대천지수죠. 하늘 아래 같이 살 수 없는 원수. 언덕구, 매구, 산구, 마을구, 무덤구. 구강, 언덕, 구릉. 구롱, 산언덕, 조상의 산소. 구묘, 무덤, 구영. 구묘지향은 선산에 있는 시골 추양. 이때 추자는 가래나무 추, 또 은행나무 추, 바둑판 추입니다. 구산이죠. 언덕과 산, 강만. 시험이 잘 나와요. 구서는 죽은 딸의 사이. 구수는 큰형수, 맏형수. 구습은 고지와 저지. 구정은 빈집이에요. 공가. 어, 주위에서 당사도 빈 가게. 구질이죠. 작은 언덕. 구악 언덕과 골짜기. 사구는 모래 언덕, 듄. 구어죠. 황폐한 유적. 옛날에 번성했으나 지금 쓸쓸한 곳으로 되는 경우. 비구, 비구승 반대가 비구니 이승이죠. 호사 수구는 또 수구초심은 근본을 잊지 않음 또는 고향을 그리워한 의미입니다. 환구단, 원구단 논쟁이 있는데요. 이제 그 문화재청은 환구단이라 하고 서울시는 원구단 하는 것이죠. 문화재청은 건축 당시에 환구단에 썼다 해서 이렇게 주장한 것이고, 서울시는 원 하늘을 뜻하기 때문에 원이 맞다기 말한 것이죠. 그래서 그 두 개의 논쟁, 그 이 문화재청과 서울시의 환구단, 원구단 내용도 한번 읽어보시고 알아두시면 우리가 그 상식이랄지 또는 역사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렐구, 오래 기다릴 구자, 구걸, 오랫동안 빠짐, 구리는 오래된 이질, 구림은 오랜 장마인데 림자가 장마림, 구설, 오래 낫지 않는 설사, 구할, 오랫동안 숱이 없거나 만나지 못함, 구원이죠. 아득히 멀고 오램, 구조 오랫동안 숱이 막힘, 구진, 음식이 오래돼서 맛이 변하는 경우, 구질이죠. 오래돼서 낫기 어려운 병, 구체는 묵은 체중, 구한 가뮤는 오랜 가뭄 끝 내리는 단비, 구활이죠. 오랫동안 숱이 없거나 만나지 못함, 내구 오래 견디는 경우, 비구는 오래지 않음, 미구 불원, 그동안이 오래지 못한 이런 뜻이죠.
미구 동안이 매우 오랜, 광일 미구는 헛되이 세월을 보내며 이를 오래끔, 양구에 한참 있다가, 영구 길고 오랜, 우구하는 무록잠, 유구하다 연대가 아주 길고 오래되다, 다른 말로 유원하다. 장구하다 매우 길고 오래다, 다른 말로 장원하다, 장구지계. 적구죠 오래 걸림, 적일 누구 오랜 세월이 지남, 지구죠 오래 버티어 견딤. 뒤에 나온 지구는 더디고 오램, 천장지구죠 하늘과 땅은 영원하다 해서 되게 장수를 빌면서 하는 말이에요. 항구하다 변함없이 오래 가다, 허구하다 날이면 날마다 매우 세월이 많다는 뜻이죠. 잡을 구자, 거리낄 구자, 구류, 구속, 구인, 구계는 붙잡아 맴, 구금은 피고인이나 피의자를 교정시설에 감금하는 경우, 구기, 강로 구기자나무, 구기는 사이는 꺼려하는 것이에요. 구나 죄인을 잡음, 군인은 어떤 일에 얽매이는 경우, 구수는요, 죄인을 잡아 교정시설에 가두는 경우, 다른 말로 수금, 구애는 꺼리끼는 얽매인 것, 구치죠. 피의자나 범죄인을 일정한 장소에 가두는 경우, 불구소절이죠. 자잘한 의리, 명분, 예절 따위에 얽매이지 않는 경우, 불구하다죠. 꺼리끼지 않다 또는 구애받지 않다는 뜻입니다. 예, 그 우리 이제 범죄를 보면은 많이 나오는 용어가 있죠. 뭐 범죄자, 뭐 용의자, 혐의자, 피의자, 피고인 이런 나오고 있는데 제가 정리해놨어요. 저 범죄가 발생하면은 그 수사 개시 전을 이제 내사를 하는데, 그때는 이제 용의자, 혐의자로 영어는 suspect란 것이고, 자, 수사를 개시하면은 피의자, 영어로 accused, 그 다음에 이제 검사가 공소를 제기한 다음에는 피고인이라고 하는 것이고, 자, 판결을 받으면 수형자, 교정실 때는 이제 재소자로 이렇게 하는 것이죠. 예, 구속은 이제 구인과 구금을 포함하는 개념이고, 피고인이나 피의자 신체와 자유를 제한해서 교정시설이죠. 예컨대 구치소나 교도소지요. 예, 수용하는 경우. 구인은 법원이 신문할 목적으로 피고인, 피의자, 기자 관계자를, 관계자가 소환에 응하지 아니할 때에 일정한 장소로 인치하는 경우요. 구금이죠. 피고인, 피의자 신체의 자유를 구속하여 교정시설에 감금하는 경우. 예, 구류죠. 예, 구류는 형벌의 일종이고 일 일 이상 삼십 일 미만 교정시설에 감금하는 자유형이에요. 구치는요, 형의 집행으로서 신체 자유를 구속하는 경우. 유치는요, 사람 물건 어떤 장소에다 놓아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참고로 좀 잘 봐두시면은 우리가 일상생활하거나 다른 공부할 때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 얼굴 구자, 매질 구자, 구도, 구상, 구성, 기구, 구내, 우란, 울박, 구애, 구무죠. 터무니없이 일을 꾸며 남을 모함하는 경우, 구문이죠. 문장의 구성, 구살은 없는 일을 꾸며서 죄를 모아 죽이는 경우, 군알무라는 거, 터무니없는 이 말을 막 꾸며냄, 군알, 허구, 연구는 연건이죠. 건물 따위를 지음, 참구는 남을 참수하여서 난처한 처지로 얽어 넣으려고 꾀하는 경우, 구할 구 요구 구자, 에, 구걸, 구도, 구영, 검사 구영, 구혼, 갈구, 걸구, 요구, 욕구, 청구, 추구, 구득, 구하여 얻음, 구부득, 구하여 얻지 못함, 구상, 배상이나 상환을 청구함, 구색, 애써 찾아냄인데 이 색자가 찾을 색도 되고 동화조 삭도 돼요. 구운, 은총을 기구함, 구전 문사는 논밭 살림 관심이 있어가지고 원대한 뜻이 없다는 뜻이에요. 구전지혜는 뜻밖의 나무로부터 비방을 당하는 경우, 구황은 봉황황이죠. 배우자를 구함, 단말로 구후. 방구는 두루 찾음, 탐구는 더듬어 찾음, 다음에 남 탐구는 탐욕스럽게 구함이죠. 동기상구, 동성상응, 동류상구, 유상종은 서로 끼끼 어울리거나 통하는 걸 말이죠. 예, 저와 함께 공부하시면은 예, 빠른 시일 내에 한국어문회 한자 능력 검정시험에 좋은 성적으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예, 기초가 없는 분은 육 개월 정도, 예, 한 삼 개월 정도 되신 분은 한 삼 개월만 공부하시면 충분히 한자 일 급 이상에 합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오늘 제십오 강 강의를 마치고 제십육 강 강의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